한일전 최종 승자는 박서진. 장구의 신이라 불리는 그의 환상적인 무대가 유다이를 꺾고 한국팀에게 승리를 안겨주었다. 음악 방송 MBN 2025 한일가왕전에서 장구의 신 박서진이 일본팀의 1위 유다이를 꺾고 한국팀의 승리를 견인하며 또 하나의 명장면을 탄생시켰습니다. 지난 9일 방송된 한일가왕전은 초유의 음악 국가 대항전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치열한 승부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박서진과 유다이, 양국을 대표하는 1위 가수들의 맞대결은 방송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 압도적 무대로 승리. 본 경연에서 박서진은 자신의 특기인 장구 퍼포먼스를 접목한 무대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깊은 감성이 실린 목소리와 흔들림 없는 가창력, 그리고 역동적인 장구 연주가 어우러진 그의 퍼포먼스는 현장 관객은 물론 심사위원단까지 모두를 압도했습니다. 이에 맞선 유다이 역시 폭발적인 보컬로 무대를 장악했지만 박서진은 58대 40이라는 점수로 승리를 거두며 한국팀에게 결정적인 승점 1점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로써 한국팀은 최종 스코어 4대3으로 승리하며 베네핏을 획득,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습니다. 녹턴의 눈물 흘린 가왕, 신승태의 감동적인 무대. 이어진 1대1 즉흥 선발전에서도 감동적인 무대는 계속되었습니다. 한국팀의 신승태는 이은미의 녹턴을 열창하며 감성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노래를 듣던 일본팀의 가수리는 결국 눈물을 보였고 그 이유를 묻는 MC 신동엽의 질문에 미안해하지 말아요. 그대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라는 가사 때문에 감정이 북받쳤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녀는 노래가 마치 자신에게 위로를 건네는 것 같았다고 솔직한 심경을 밝혀 모두를 뭉클하게 했습니다. 다음 주 또 다른 세기의 대결 예고. 흥미진진한 승부가 계속되는 가운데 방송 말미에는 다음 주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예고가 공개되었습니다. 예선전에서부터 팽팽한 신경전을 벌여왔던 박서진과 일본의 드러머 신노스케의 맞대결이 예고된 것입니다. 한일 양국의 자존심이 걸린 두 아티스트의 정면 승부에서 과연 누가 승리를 거머쥘지, 그리고 박서진은 어떤 새로운 무대를 선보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박서진의 압도적인 승리로 기선을 제압한 한국팀 한일가왕전은 단순히 음악적 경쟁을 넘어 언어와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더 치열하고 감동적인 무대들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일가왕전 박서진 vs 유다이 승리. 이제는 K장구의 신 박서진 vs J 드러머 신노스케의 리듬 전쟁 예고.
MBN 2025 한일가왕전이 초유의 음악 국가 대항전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매회 역대급 명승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9일 방송에서는 박서진이 일본 팀의 1위 유다이를 꺾고 팀 승리를 이끌어내며 한국팀의 최종 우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승리의 기쁨도 잠시, 다음 주 예고에서는 모두가 숨죽여 기다려온 빅매치, 바로 박서진과 일본의 천재 드러머 신노스케의 정면 승부가 예고돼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박서진, 장구의 신으로 일본 팀 1위를 제압하다. 이날 박서진은 자신의 특기인 장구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무대 초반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박자에 맞춰 장구를 치는 그의 손놀림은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노래의 감정을 증폭시키는 완벽한 무기였습니다. 이에 맞선 유다이는 폭발적인 보컬로 무대를 장악했으나 박서진의 탄탄한 기본기와 무대 매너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치열한 접전 끝에 박서진은 58대 42의 점수로 승리를 거뒀고, 이는 한국팀의 최종 4대3 승리로 이어져 베네핏 1점을 획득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승리 후 한국팀 단장 에녹은 이제 적을 알았으니 제대로 해보자며 다음 경기에 대한 뜨거운 의지를 다졌고, 팀원들은 박수와 환호로 그 의지에 화답했습니다. 눈물로 완성된 감정의 무대. 이어진 1대1 즉흥 선발전에서는 한국팀의 신승태가 이은미의 녹턴을 열창하며 감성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노래를 듣던 일본 가수 리에는 결국 눈물을 터뜨렸고, 그 이유를 묻는 MC 신동엽의 질문에 미안해하지 말아요. 그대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라는 가사가 가슴에 와닿았다고 고백했습니다. 리에는 신승태의 노래가 자신에게 위로를 건네는 것 같았다며 언어와 국경을 초월한 음악의 힘을 증명했습니다. 박서진 vs 신노스케 리듬 대결의 서막. 다음 주 방송에서는 드디어 모두가 기다려온 박서진과 신노스케의 맞대결이 펼쳐집니다. 예선전에서부터 서로를 의식하며 팽팽한 긴장감을 유지했던 두 사람의 대결은 한일가왕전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박서진은 한국 전통악기인 장구로, 신노스케는 서양악기인 드럼으로 각자 나라의 리듬을 대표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과연 K장구의 깊고 섬세한 흥과 J드럼의 파워풀하고 역동적인 에너지가 충돌했을 때 어떤 무대가 탄생할지 초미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대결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한국과 일본의 음악적 자존심이 걸린 리듬 전쟁이 될 것입니다. 박서진은 또 한 번의 자존심 싸움에서 승리하며 한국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까요?
아니면 신노스케가 박서진의 연승 행진을 막고 일본팀에게 승리를 안겨줄까요? 다음 주 방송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한일가왕전 박서진, 유다이 꺾고 팀 승리 이끌며 가왕 등극. 음악 이슈. 최근 방송된 MBN 2025 한일가왕전 2회에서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일본팀의 최강자 유다이를 꺾고 최종 팀 승리를 이끌며 다시 한번 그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날 방송은 한일 양국 최고의 가수들이 자존심을 건 음악 대결을 펼치며 시청자들에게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긴장감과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 일본 가왕 유다이와의 정면 승부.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박서진과 유다이의 1위 간 맞대결이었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특기인 장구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무대를 압도했습니다. 시원한 가창력과 어우러진 화려한 퍼포먼스는 관객들의 눈과 귀를 동시에 사로잡았습니다. 이에 맞선 유다이 역시 폭발적인 보컬로 무대를 장악하며 치열한 접전을 펼쳤습니다. 결국 박서진이 58대 40이라는 점수로 승리를 거두며 한국팀의 최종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음악으로 이어진 눈물과 공감. 팀 대결에 이어 펼쳐진 즉흥 선발전에서는 한국팀 신승태의 감성적인 무대가 모두를 울렸습니다. 이은미의 녹턴을 열창한 신승태의 노래를 듣던 일본 가수 리는 결국 눈물을 흘렸습니다. 리는 미안해하지 말아요. 그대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라는 가사에 위로를 받았다며 진심 어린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음악을 통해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공감하는 소중한 장이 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서진은 유다이를 꺾으며 가왕의 자리에 올랐고 한국팀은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일본의 강자 신노스케와의 맞대결이 예고되어 있어 다음 방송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일가왕전이 보여줄 뜨거운 음악과 감동적인 이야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한일가왕전 박서진, 일본 에이스 유다이 꺾고 팀 승리 이끌어. 음악 이슈. 장구의 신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MBN 2025 한일가왕전에서 일본 팀의 에이스 유다이를 꺾고 팀의 최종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9일 방송된 한일가왕전은 한일 양국 1위 가수들의 치열한 맞대결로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으며 박서진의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승리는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한일전 최종 승자는 박서진. 장구의 신이라 불리는 그의 환상적인 무대가 유다이를 꺾고 한국팀에게 승리를 안겨주었다. 음악 방송 MBN 2025 한일가왕전에서 장구의 신 박서진이 일본팀의 1위 유다이를 꺾고 한국팀의 승리를 견인하며 또 하나의 명장면을 탄생시켰습니다.
지난 9일 방송된 한일가왕전은 초유의 음악 국가 대항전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치열한 승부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박서진과 유다이, 양국을 대표하는 1위 가수들의 맞대결은 방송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 압도적 무대로 승리. 본 경연에서 박서진은 자신의 특기인 장구 퍼포먼스를 접목한 무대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깊은 감성이 실린 목소리와 흔들림 없는 가창력, 그리고 역동적인 장구 연주가 어우러진 그의 퍼포먼스는 현장 관객은 물론 심사위원단까지 모두를 압도했습니다. 이에 맞선 유다이 역시 폭발적인 보컬로 무대를 장악했지만 박서진은 58대 40이라는 점수로 승리를 거두며 한국팀에게 결정적인 승점 1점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로써 한국팀은 최종 스코어 4대3으로 승리하며 베네핏을 획득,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습니다. 녹턴의 눈물 흘린 가왕, 신승태의 감동적인 무대. 이어진 1대1 즉흥 선발전에서도 감동적인 무대는 계속되었습니다. 한국팀의 신승태는 이은미의 녹턴을 열창하며 감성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노래를 듣던 일본팀의 가수리는 결국 눈물을 보였고 그 이유를 묻는 MC 신동엽의 질문에 미안해하지 말아요. 그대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라는 가사 때문에 감정이 북받쳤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녀는 노래가 마치 자신에게 위로를 건네는 것 같았다고 솔직한 심경을 밝혀 모두를 뭉클하게 했습니다. 다음 주 또 다른 세기의 대결 예고. 흥미진진한 승부가 계속되는 가운데 방송 말미에는 다음 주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예고가 공개되었습니다. 예선전에서부터 팽팽한 신경전을 벌여왔던 박서진과 일본의 드러머 신노스케의 맞대결이 예고된 것입니다. 한일 양국의 자존심이 걸린 두 아티스트의 정면 승부에서 과연 누가 승리를 거머쥘지, 그리고 박서진은 어떤 새로운 무대를 선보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박서진의 압도적인 승리로 기선을 제압한 한국팀. 한일가왕전은 단순히 음악적 경쟁을 넘어 언어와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더 치열하고 감동적인 무대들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일가왕전 박서진 vs 유다이 승리. 이제는 K장구의 신 박서진 vs J 드러머 신노스케의 리듬 전쟁 예고. MBN 2025 한일가왕전이 초유의 음악 국가 대항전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매회 역대급 명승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9일 방송에서는 박서진이 일본 팀의 1위 유다이를 꺾고 팀 승리를 이끌어내며 한국팀의 최종 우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승리의 기쁨도 잠시, 다음 주 예고에서는 모두가 숨죽여 기다려온 빅매치, 바로 박서진과 일본의 천재 드러머 신노스케의 정면 승부가 예고돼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박서진, 장구의 신으로 일본 팀 1위를 제압하다. 이날 박서진은 자신의 특기인 장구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무대 초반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박자에 맞춰 장구를 치는 그의 손놀림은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노래의 감정을 증폭시키는 완벽한 무기였습니다. 이에 맞선 유다이는 폭발적인 보컬로 무대를 장악했으나 박서진의 탄탄한 기본기와 무대 매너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치열한 접전 끝에 박서진은 58대 42의 점수로 승리를 거뒀고 이는 한국팀의 최종 4대3 승리로 이어져 베네핏 1점을 획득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승리 후 한국팀 단장 에녹은 이제 적을 알았으니 제대로 해보자며 다음 경기에 대한 뜨거운 의지를 다졌고 팀원들은 박수와 환호로 그 의지에 화답했습니다. 눈물로 완성된 감정의 무대. 이어진 1대1 즉흥 선발전에서는 한국팀의 신승태가 이은미의 녹턴을 열창하며 감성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노래를 듣던 일본 가수 리에는 결국 눈물을 터뜨렸고 그 이유를 묻는 MC 신동엽의 질문에 미안해하지 말아요. 그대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라는 가사가 가슴에 와닿았다고 고백했습니다. 리에는 신승태의 노래가 자신에게 위로를 건네는 것 같았다며 언어와 국경을 초월한 음악의 힘을 증명했습니다. 박서진 vs 신노스케 리듬 대결의 서막. 다음 주 방송에서는 드디어 모두가 기다려온 박서진과 신노스케의 맞대결이 펼쳐집니다. 예선전에서부터 서로를 의식하며 팽팽한 긴장감을 유지했던 두 사람의 대결은 한일가왕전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박서진은 한국 전통악기인 장구로, 신노스케는 서양악기인 드럼으로 각자 나라의 리듬을 대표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과연 K장구의 깊고 섬세한 흥과 J드럼의 파워풀하고 역동적인 에너지가 충돌했을 때 어떤 무대가 탄생할지 초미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대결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한국과 일본의 음악적 자존심이 걸린 리듬 전쟁이 될 것입니다. 박서진은 또 한 번의 자존심 싸움에서 승리하며 한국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까요? 아니면 신노스케가 박서진의 연승 행진을 막고 일본팀에게 승리를 안겨줄까요? 다음 주 방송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한일가왕전 박서진, 유다이 꺾고 팀 승리 이끌며 가왕 등극. 음악 이슈. 최근 방송된 MBN 2025 한일가왕전 2회에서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일본 팀의 최강자 유다이를 꺾고 최종 팀 승리를 이끌며 다시 한번 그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날 방송은 한일 양국 최고의 가수들이 자존심을 건 음악 대결을 펼치며 시청자들에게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긴장감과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 일본 가왕 유다이와의 정면 승부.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박서진과 유다이의 1위 간 맞대결이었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특기인 장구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무대를 압도했습니다. 시원한 가창력과 어우러진 화려한 퍼포먼스는 관객들의 눈과 귀를 동시에 사로잡았습니다. 이에 맞선 유다이 역시 폭발적인 보컬로 무대를 장악하며 치열한 접전을 펼쳤습니다. 결국 박서진이 58대 40이라는 점수로 승리를 거두며 한국팀의 최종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음악으로 이어진 눈물과 공감. 팀 대결에 이어 펼쳐진 즉흥 선발전에서는 한국팀 신승태의 감성적인 무대가 모두를 울렸습니다. 이은미의 녹턴을 열창한 신승태의 노래를 듣던 일본 가수 리는 결국 눈물을 흘렸습니다. 리는 미안해하지 말아요. 그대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라는 가사에 위로를 받았다며 진심 어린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음악을 통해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공감하는 소중한 장이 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서진은 유다이를 꺾으며 가왕의 자리에 올랐고 한국팀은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일본의 강자 신노스케와의 맞대결이 예고되어 있어 다음 방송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일가왕전이 보여줄 뜨거운 음악과 감동적인 이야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한일가왕전 박서진, 일본 에이스 유다이 꺾고 팀 승리 이끌어. 음악 기슈 장구의 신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MBN 2025 한일가왕전에서 일본 팀의 에이스 유다이를 꺾고 팀의 최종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9일 방송된 한일가왕전은 한일 양국 1위 가수들의 치열한 맞대결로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으며 박서진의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승리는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 일본 팀 에이스 유다이를 제압하다. 박서진은 이번 무대에서 특기인 장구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완벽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과시했습니다. 이에 맞선 유다이 역시 혼신의 힘을 다해 폭발적인 보컬을 뽐냈습니다. 특히 열창 중 입에 들어간 꽃가루에 콜록거리는 유다이의 모습은 웃음을 자아내며 치열한 대결 속에서도 훈훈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치열한 접전 끝에 박서진은 58대 40이라는 압도적인 점수로 승리를 거두며 한국팀의 최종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감동과 눈물, 음악이 전하는 진정한 힘. 한편 1대1 즉흥 선발전에서 한국팀의 신승태는 녹턴을 열창하며 심금을 울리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신승태의 노래를 듣던 일본 가수 리는 결국 눈물을 흘렸고 미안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다. 노래로 위로받는 것 같았다며 솔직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는 음악이 언어와 국경을 넘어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고 치유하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대결, 박서진 vs 신노스케의 자존심 싸움. 이번 방송의 승리로 한국팀은 최종 4대3으로 승리하며 베네핏 1점을 획득했습니다. 하지만 승리의 기쁨도 잠시, 다음 주 예고편에서는 박서진과 일본의 신노스케의 대결이 예고되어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예선에서 유다이를 꺾었던 박서진이 과연 신노스케와의 대결에서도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음악 경쟁을 넘어 양국 가수